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덕후TV의 덕후 자, 오늘 역사적인 제품을 좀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심피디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1:64 스케일의 전문 디오라마 브랜드가 하나 런칭이 됐어요.
그렇죠? 네. 네. Oh my God.
저는 한우도 좋아하는데 이제 수입 소고기 중에서 이 prime, <laughs> 어떻게 알았지?
prime 등급 하려고 그러지.
<laughs> 여러분도 prime 이거 좋아하시죠?
아이고. 큰 개그를 그렇게 너무 뻔하게 치면 되겠어?
자, 그래서 브랜드가 런칭이 됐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프라임 D라고 해서 디오라마의 어떤 좀 prime 등급의 디오라마가 나온 것 같은데, 네,
<laughs> prime 등급의 디오라마. 근데 국내에서 진짜 64 스케일로 디오라마를 이렇게 만들어서 시판한 거는 최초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이 브랜드가 지금 이게 이제 첫 시리즈 모델인데, 50개 한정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지금 2편과 3편, 네, 또 준비되어 있고, 앞으로 계속 이제 국내에 또 디오라마 시장을 이제 확장을 좀 해나갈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50개 한정. 예, 총 3개 시리즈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제가 진짜 이거 주문하자마자 유튜브 이거 찍고 싶다고 막 빌고 빌고 빌어가지고 먼저 좀 배송을 받았습니다.
네. 네, 저희가 좀 빨리 배송을 좀 받았습니다.
예. 다른 구매자분들께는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원래 이게 다 수작업으로 만들으셔가지고 다음 주쯤에 일괄 배송을 해드려야 되는데 저희는 유튜브 촬영한다고 제가 좀 쫄랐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받았습니다.
네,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이렇게 또 저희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뽐을 줘야지 또 저희가.
잘했어. 아니, 이런 거는 조금 역사적인 이제 제품이라서 좀 빨리 알리고 싶었어요. 저희가 알리고 싶었고, 이 디오라마 이 제작사에 좀 이제, 그리고 저희가 구매를 또 했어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구매를 하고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했고, 대신 이제 빨리 좀 리뷰를 좀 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려서 제품이 왔습니다.
네, 직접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이게, 아까 총 3개 시리즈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3개 시리즈 전부 다 구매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리즈가 나올 때 직접 제작하신 분을 모셔서 제작기도 같이 한번 들어볼 예정입니다.
네, 가기로 일단은 저희가 구두상으로 약속이 되어 있고, 일단은 저는 이 디오라마를 딱 이제 접했을 때 한 세 가지의 장점을 좀 느꼈어요.
일단
이 야외라든지 또 이런 데 또 들고 갔을 때 어떤 촬영 용이성이 되게 뛰어나요. 사이즈가 또 컴팩트하잖아요. 진짜 이걸 내가 볼 때 해외여행 갈 때 캐리어에 넣어서 가도 전혀 부담 없는 사이즈예요.
손가락 사이즈. 굳이 해외여행 갈 때 이거 가지고.
자, 두 번째로는 디오라마에 이제 조명을 이제 안에 많이 내장을 하시잖아요. 얘는 정말 그 룩스라 그래야 되나요? 이 밝기 자체가 엄청 뛰어나요. 네. 옵션 선택이 가능해요. 이렇게 LED의 어떤 조명의 빛을 쏴서 diecast를 돋보이게 하고 싶으면 이런 LED 조명을 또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고, 나는 그냥 집에, 왜냐면 집에 또 그냥 주광등, 뭐야, 집에 또 빛이 조명이 좋으신 분들은 또 이런 LED 필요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럼 요런 그냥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일단 이거 하지 말고 우리 그럼 다 이거 한번 디오라마 한번 보자.
그럼 볼까? 오케이, 좋아요.
응, 보면서 한번 또 설명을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자, 드디어 저희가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짜잔! 오, 개러지 디오라마.
네, 개러지 디오라마고요. 요 뒤에 이제 그런 공구나 이런 그런 이제 사물함들이 또 비치가 되어 있고,
그쵸. 예. 구성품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이렇게 본체가 하나 있고, 요 다이캐스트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투명 덮개, 여기 지금 비닐이 있는데 원래 비닐을 벗기면 깨끗해요.
벗기면 깨끗해요. 깨끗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평소에는 그냥 diecast 좋아하시는 모델들, 애정하는 모델 장식하시기 딱 좋고요.
이렇게 해서, 평소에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촬영할 때 일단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잠깐 이게 여기가 맞죠, 그쵸?
네, 예, 맞아요. 이렇게 지붕을 이렇게 짠,
요렇게 해서 차를 한번 넣어 볼게요. 제가 저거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
네,
네, 네, 네.
하고 여기다 차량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자연 빛으로 이렇게 조명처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야지 여러분 딱 구도가 딱 맞습니다. 이거 덕후가 또 이게 또 이 촬영 또 이 구도 잘 잡잖아.
아, 좋네요. 덕후가 구동?
여러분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구독 제가 잘 잡으니까.
<laughs>
요렇게 하면 깔끔하고 조금 더 이제 접사해 보면 이렇게 여백 없이, 와, 이거 되게 예쁜데?
좋아요. 예, 예. 오, 우와, 이렇게, 오, 베베베.
오, 아니 저기 지금 그 프라임디 관계자분들 죄송하지만 저희가 구도도 잘 잡은 것 같아요.
<laughs>
이분들 그 pre-order 얼마 전에 하셨었거든. 근데 저희가 더 여백 없이 높이 잘 잡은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네.
깨알 자랑.
네, 깨알 자랑. 그리고 또 이렇게 약간 원근감을 주면 또 이렇게 또 멋있게.
전체 풀 나오게 이렇게.
네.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이제 1:64의 그 이제 garage 소품들이 꽤 많잖아요. 이제 뒤쪽에
맞아요. 자, 저희가 소품을 몇 가지를 올려봤어요. 아, 근데 소품이 좀,
소품이 지금 검은색이 좀 있으면 더 좋은데, 왜냐면 이게 black and white 톤이라서
자, 소품을 올리고 여기다가 조명을 한번 올려볼게요.
이게 이제 옵션이죠. 이 조명 옵션을 사셔서 USB 한번 꼽아볼게요.
빠밤. 조명을
아까 그 그냥 아크릴 채광판에 비해서는 정말 어둡죠.
연결을 해서
근데 조명이 들어오면 분위기가 이제 확 달라집니다.
맞아.
네.
짜잔. 자, 하나, 둘.
둘, 셋.
빠밤.
이러면 또 이제, 분위기 좋지.
아, 너무 멋지다.
여기에 또 이제 그 정비 피규어 한두 마리 정도랑 그 다음에 이제 손님 한 분 정도 계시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는 정비 샵이 아니라 본인의 이 정도 재력이 있으면
네.
개인 garage.
개인 garage로 쓰는 거지.
근데 지금 이런 그 garage 디오라마에 이런 이그니션 같은 약간 실차급 차를 올려놓으니까 진짜 약간 실차 감성 있다.
그러게. 차를 좀 바꿔볼까?
차를 좀 여러분 다른 브랜드 것도 한번 바꿔볼게요. 왜 손 떨어?
야.
요거 이제 미니GT 이제 RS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 오, 이거 우기부기님이 휠 튜닝, 휠 갈으셨어요.
아니 우기부기님은 우리 방송에 뭐 출연도 하고 왜 이렇게 언급이 많은데 이 정도면은 뭐 거의 그냥 패널로 꽂을까?
제3 캐릭터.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우기부기님이 발전가잖아. 발통 전문가 잘해 이 양반이.
잘했다. 오, 휠 잘 만들었다.
참 이분이 보기와 달리 참 휠 매칭을 잘해.
오, 야.
만나면은 말씀도 잘 없고.
저기 자기야, 우리 디오라마 리뷰하는 거야.
응? 아, 맞네. 아무튼 그쵸. 우기부기 얘기 나왔어. 아, 이 양반 진짜.
아무튼 조명이 들어오면 요런 모습이고요. 아, 이 바닥의 이 유광 질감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어요.
질감. 그 대리석 그 질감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유광 표면까지.
예. 유광 처리돼서 이 이제 제작하시는 분들 차량이 최대한 돋보이게끔 그런 표현을 잘했고, 이거 대박이야.
예. 예. 그리고 이, 야, 요 옆에 보세요.
전기 콘센트랑 디테일이 진짜 예술이에요.
이런 디테일들. 와, 진짜 대단해요.
환풍구랑 그 다음에 이제 뭐 전기 콘센트랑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대박이고,
예, 요거, 그 다음에 요런 garage 요, 뭐라 그래야 돼? 수납장?
뭐 수납장.
예.
근데 공용 주방 아니야?
싱크대?
아, 우기부님 차 치워 안 보여.
<laughs> 우와, 잠깐만.
<laughs> 와, 이거 봐봐.
여기 봐. 손잡이 봐, 손잡이.
손잡이까지 진짜.
와, 진짜 지렸다.
야, 진짜 오줌 쌌다.
손잡이 디테일 220, 이거, 와, 오.
아, 오줌 쌌다 좀 빼주세요, 신피디님. 220V.
<gasps> 대박이다.
디테일이 진짜, 아, 예술이에요.
예. 살아있다.
이 사이즈가 컴팩트한데 정말 그 안에는 많은 것들이 풍부하게, 네, 표현이 돼 있고, 아, 지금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위에 지금 조명 있잖아요.
네.
이 조명이 이렇게 나오는지 좀 다르게 나온다고 들어서 제일 그 부분이 제일 궁금하거든요.
아, 지금 좀 업그레이드 작업 중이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실제는 조명이 이렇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네.
근데 조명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것만 그냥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요런, 네.
바닥 웨더링 같은 거. 자기 손 너무 거칠다.
핸드크림 좀 싸줘라.
고생 많은가 봐.
또 이렇게 정면샷이 참 전 이쁘더라고. 이런 garage들은.
어우, 예.
네, 정면샷이 예쁘게 나오고. 일단 소품 치워볼게요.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차량이 몇 대까지 들어가는지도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일단 한 대가 총 3대까지는 들어갈 수 있는데 사진 촬영은 힘들 것 같아.
두 대 정도면 딱,
자, 한 대 더 넣어볼게요.
지금 두 대 들어갔죠. 한 대, 한 대, 한 대 더.
네.
자, 여러분 일단은 3대까지는 들어가는데 그렇게 되면은 네, 이게 구도가 좀 안 맞아요.
아니, 여기 무콕 하겠다, 무콕. 아, 이거 너무 꽉 찬다.
꽉 차고 제가 볼 때는 제가 벤틀리 좀 뺄게요.
두 대 정도가 적당해.
이 사람은 이제 차가 두 대네. JDM 한 대랑 그 다음에 이제 캠핑 다니시나 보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두 대가 딱 지금 네.
아, 좋습니다.
두 대가 딱 이쁘게 이렇게 세팅이, 예, 될 수가 있고, 네.
오, 그래서 요렇게, 예, 벙커형 개러지 사진을 찍으실 수가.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이런 구도 되게 좋아해요. 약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되는 구도 있잖아요.
요렇게 옆으로, 옆으로, 요렇게.
예. 여러분 보세요.
요것도 이쁘다.
예, 이렇게 하는데 한 대를 또 너무 더 이뻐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개러지를 예전에 선물 한번 받았어요. 카페에 이제 만장님이란 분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요렇게 해서 이런 참 구도를 찍으면 예쁘더라고요. 네, 보시면 네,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러네요. 오, 어우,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아이, 덕후가 또 이런 거 구도 잘하잖아.
그러니까 잘한다.
그리고 왜 이렇게 제가 잡았냐면 이 문이 되게 이쪽에 포인트야. 문이랑 여기 전기 콘센트 꼽는 부분이랑 그 다음에 저 그 조명 버튼 있죠. 아, 진짜 여기 피규어 이렇게 버튼 누르는 거 이렇게 해놓으면 얼마나 예쁘겠어.
그러니까 피규어 두면 좋겠다.
그래서 아우, 너무 예뻐요. 자, 지금까지 이 프라임디사의 GA 101번 50개 한정.
개러지에 약자일 것 같아, 그지?
네, 맞아. 개러지 101번. 그럼 개러지가 또 나온다는 얘기네.
그렇지.
네.
개러지 002도 있을 수 있어.
네, 국산 첫 1:64 브랜드 프라임디의 개러지 101번을 오늘 같이 봤는데, 디테일이 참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남고요.
아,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야, 이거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고, 제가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조명의 퀄리티. 네.
근데 이 조명은 이렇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업그레이드 된다.
뭐죠? 약간 업그레이드 된다고 하는데 어쨌든
예. 이거 그냥 참고만 하세요. 네.
그리고 이제 안에 이런 정말 장인 정신이 들어가는 칼선 작업이랑 디테일들이 우수하다. 그래서 앞으로 이 프라임 D의 어떤 약진을 또 기대를 해보고, 우리 여러분들도 어쨌든 이 국산 브랜드의 저변이 확대가 되려면 또 우리도 많은 관심을 또 가져줘야 되거든요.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국산 업체에 많은 응원, 애정, 또 혹은 또 발전할수록 진심 어린 충고도 또 해주시고, 네, 그런 문화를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리 신피디님 또 방송 마치면서 우리 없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또 풀시청, 좀 풀시청, 풀, 알람 설정 해주세요.
<laughs> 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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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자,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